안녕하세요. 오십삼 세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산속에 있는 주택에 살아보면 계절의 흐름이 훨씬 빠르게 느껴집니다. 또 특별한 것은 겨울이라는 계절이 도심에 살 때보다 훨씬 길어진다는 것이고요. 몇십 년 만에 찾아온 시월 추위에 산속 주택에선 난방을 시작했습니다. 보일러를 돌린 것이 아니라 난로를 피운 건데요. 눈 내리는 겨울, 난로불이 타닥타닥 타오르고 그 옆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는 생각하면 너무 낭만적이죠. 하지만 그 낭만을 위해서는 그만큼 준비가 필요하답니다. 전원주택의 난로를 피우기 위해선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그 모습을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는 산속에선 어떤 식으로 난방을 할까요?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써니네 가족들이 주로 머무는 다이닝룸엔 보일러 대신 전기 판넬이 깔려 있습니다. 식사할 때만 사용하는 공간이라면 그냥 전기 판넬로 지내볼 텐데 집에 있는 동안은 꽤나 오랜 시간 머무는 곳이다 보니 전기 판넬의 전기료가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난로를 설치하기로 했답니다. 연통 구멍을 따로 뚫지 않고 창문을 이용하기 위해 창가에 난로 자리를 마련해 놓은 후 주문한 난로가 도착하기를 기다렸답니다. 써니 남편이 알아보고 주문한 난로에는 작지만 오븐 기능과 군고구마나 군밤을 만들 수 있는 공간도 있더라고요. 연통을 창문으로 빼고 창문의 남은 부분은 나무판으로 막아주었답니다. 그리고 나무판과 나무판 사이엔 단열재를 채워주었고요. 남편이 집에서 작업할 때 옆에서 보조를 한 지도 어언 이십육 년이다 보니 남편이 난로 설치, 연통 설치할 때도 제가 꽤 많은 도움이 되더라네요. 완성된 난로 설치 모습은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 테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도끼 가르니까 잘 돼요?
좀 다르죠? 들어가는 게 확 다르니까. 이거 진짜 힘들겠다, 이거. 이건 장난 아니게 세게 쳐야 돼.
오.
약하게 치면 안 나가버려. 도끼를 조금 좋은 걸 사야 되는데 그때 그런 생각 안 하고 싸구려 사가지고 아따 그 실수 이쁘네.
난로를 피울 때 사용하는 재료인 참나무입니다. 참나무를 구입할 때 잘라달라고 할 수도 있고 자른 다음 쌓는 것까지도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지만 그 옵션 금액이 굉장히 비쌉니다. 참나무 가격도 작년에 베어서 한 해 동안 잘 마른 참나무인지 아니면 그해 베어내서 습기가 많은 참나무인지에 따라 가격 차이가 나고요. 올해는 지인분이 참나무를 무료로 주시면서 직접 가져다 주시기까지 했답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이게 진공을 발휘한다고 내가.
시간 날 때마다 남편이 그 통나무들을 엔진톱, 전기톱을 이용해 모두 잘라놓은 상태인데요. 잘라놓은 참나무는 다시 도끼를 이용해 장작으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장작을 실내에서 가져다 쓰기 편한 곳에 쌓기 위해 옮기고 쌓는데도 꽤 오랜 시간과 노동력이 필요하고요. 그 모든 작업을 해주는 써니 남편 덕분에 저희 가족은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거랍니다.
손도끼들인데 이게 비가 맞아서 그렇고 들어서 그냥 조그만 거 자를 때 쓰는 용도라서 이렇게 이렇게 엄청 가늘고 두께에 비하면 가늘잖아요. 이렇게 가늘고 날카로운 것도 있고 햄머로 여기를 때리는 방법입니다. 이 제주 나대라는 건데 이렇게 들고 이렇게 내리치는 잔가지 나무 치기 좋은데 여기 이제 이런 거 할 때 초보자들은 위험하니까 이렇게 하기가 쉬워서 작고 캠핑용으로 만들어진 캠핑용 하기 좋은 만들어졌다 이거는. 그러면 위험도가 좀 덜하니까. 이 아저씨가 대장간 아저씨가 하도 잘 갈아놔가지고 거의 뭐 과일도 깎겠어. <laughs>
그거는 주문이야?
제주 나대라고 하는 건데 제주에서 특화된 상품인 건지 왜 제주 나대라 하는지 모르겠어요.
주,
좀 더 찾아봐야겠네.
주문 제작이야?
거기 제주도에 있는 대장간에서 내가 그 아저씨한테 아 이거 하나는 안 보내요 해서 내가 택배비 넉넉하게 드리고 산 거야.
이렇게까지 맞출 수 있을 때는 이게 더 편하고, 그러다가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힘이 좀 딸리니까. 근데 이게 무거워서 이렇게 잔가지 칠 때는 이게 확실히 장점인 것 같아요.
비 오겠다.
시원, 시원해서 너무 좋은데? 요거는 이제 저기 불목용이라서 이렇게 잘 자라게 조사버리는 것이. 타이어를 껴가지고 하면은 저 장작할 때 타이어를 구하러 가다가 못해.
타이어를 어디다 껴?
타이어 놓고 장작을 꽉 채워, 타이어에. 그럼 때리면은 안 도망가니까 편하거든.
응, 응. 아, 그럼 그 발판 나무 그 지지대 그 주변으로 타이어를 놓는다는 얘기야?
이게 이제 요거 없어도 그냥 바닥에다 하면 되니까. 이걸 깔고 하려면은 딱 맞아야 돼서 위험하지. 안 맞으면은 위험하니까. 이건 지금 맨 땅에 놓으면은 쑥 들어가니까 당연히 장작을 팰 때 단점이 튀어버리니까 잘 안 패지지. 밑에가 버텨줘야 되는데.
장작을 어디에 쌓을까 고민하다가 다용도실을 통해 나가서 가져올 수 있도록 뒷마당에 쌓고 있어요. 외발수레를 이용해 장작을 옮길 수 있는 곳까지 옮기고 거기서부터는 남편이 직접 만든 지게를 이용해 뒷마당으로 옮겨서 거기에 쌓는 건데요. 장작 쌓는 걸 제가 도와주려고 해도 장작 쌓는 것에도 기술이 필요하더라고요. 제가 장작을 쌓으면 공간만 많이 차지하고 쉽게 무너질 듯 허술해 보이는 건 물론이고 결국은 진짜로 무너지는데요. 남편이 쌓은 장작은 굉장히 체계적이고 안정적이어서 제가 장작을 빼올 때도 무너지지 않을까 하는 의심이 전혀 생기지 않습니다. 남편도 그걸 아니까 무너진 걸 다시 쌓느니 처음부터 본인이 쌓는 거랍니다. 삽목해서 심었던 국화들만이 이 추위를 이겨내며 꽃을 피우는 중입니다. 다른 꽃들은 이제 내년을 기약하며 지고 있는 중이고요. 그렇게 마당에서의 즐거움이 하나둘씩 사라져가는 것을 대비해 집안에서의 즐거움을 배가시켜줄 난로를 드디어 설치 완료했답니다. 딸들이 없을 때 난로가 도착하는 바람에 무거운 난로와 난로 부품들을 남편과 둘이서 집안으로 옮기느라 많이 힘들었고요. 난로 연통을 상당히 높게 설치하는 걸 도와주는 것도 힘들었답니다.
그 힘든 과정이 끝난 후 난로 설치 기념으로 난로불을 한번 피워봤어요. 주물난로를 처음 사용할 땐 반드시 창문을 열어놓아야 합니다. 난로 안에 높은 열기로 인한 시즈닝 과정 때문에 난로 본체에서 연기가 나거든요. 그건 원래 일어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놀라지 않아도 된답니다. 다만 처음 그 과정을 거칠 땐 집안의 모든 창문을 닫고 딱 두 군데 창문만 엽니다. 바람이 들어올 창문 하나를 열어놓고 또 다른 창문 앞에 창밖을 향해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작동시킵니다. 그러면 반대편 창문에서 들어온 바람이 연기를 데리고 선풍기가 향하는 창문 바깥으로 나가기 때문에 집안에 연기가 차지 않아요. 그리고 한번 그런 과정을 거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난로를 사용하더라도 난로 몸체에서 연기가 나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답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는 산속 전원주택의 난방 종류는 많습니다. 심야전기일 수도 있고 가스 난방일 수도 있고 지열 난방일 수도 있고 기름 보일러일 수도 있습니다. 써니네 집은 일 층은 심야전기 난방이고 이 층은 기름 난방인데요. 겨울철 전원주택에선 공기만 따뜻해도 지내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보조 난방으로 난로를 많이 사용하게 된답니다. 도심보다 기온이 많이 낮은 산속에 있는 오래된 집인 만큼 힘들게 설치한 난로가 제 몫을 단단히 해주리라 믿으며 앞으로 난로와 더불어 지내는 모습 자주 보여드릴게요. 저는 써니네티비의 써니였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